네, 안녕하세요. 태권빌더 정관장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사일 토요일 아이씨엔 코리아 리그가 열리는 날입니다. 오늘 일상 브이로그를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출발! 네, 이렇게 대회장에 도착을 했고요. 오, 대회장이 아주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게 티비도 설치해놓고 무대도 이렇게 근사하게 딱 해두고, 와, 역시 코리아 리그 멋집니다. 제가 좋아하는 유정태 선수입니다. 와, 몸 보십시오. 장난 아니네. 그 다음 잠깐 시간 내서 식단을 하러 왔습니다. 요 앞에 세븐일레븐에 왔고요. 먹고 바로 출발할게요. 화이팅! 와, 우리 팀 안티도핑 우교사님 몸 보십시오. 장난 아닙니다. 살벌합니다 진짜로. 와, 우리 서동행님의 상급 노하우를 지금 하고 있는데 뭘 하는지는 비밀입니다. 아무에게나 알려줄 수 없어요. 지금부터 클래식 피지크 우교사님 무대가 시작됩니다. 함께 보시죠. 자, 쿼터턴 심사를 마치고 자리를 바꿉니다. 와, 우교사님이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역시 우리 우교사님 이번에 몸 장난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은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와, 전 이때까지 진짜 쟁쟁하다고 느꼈습니다.
일 위 백이십육 번 최현.
와, 우교사님의 체급 일 등. 하, 진짜 누굴 일 등 줘도 진짜 아무 말도 안 나올 그런 경기였습니다. 우교사님 축하드립니다. 이제 그랑프리전 준비하시죠.
네, 축하의 주기. 그리고 오늘의 그랑프리 아이씨엔 프로 선수는 멋진 세레머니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하겠습니다. 클래식 피지컬 그랑프리 아이씨엔 프로 선수는
백이십육 제발.
선수 번호
백이십육 번.
백이십육 번.
와, 소리가 너무 커서 제 목소리로 대체할게요. 축하드립니다, 우교사님.
저희도 대회를 준비하면서 많은 선수들을 보면 또 응원하고 또 응원하게 되거든요. 자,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하셨는지 잠시 물어보겠습니다.
어 그냥 올해는 진짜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진짜, <laughs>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네, 저희 아시안 리그에서 프로카드를 땄습니다. 이 영광을 누구에게 돌리고 싶습니까?
어 일단 저희 안티도핑 팀원들하고.
저는 솔직히 이때 우교사님 아들 얘기할 줄 알았는데 저희 팀원부터 얘기하시더라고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출전한 보디빌딩에서는 아쉽게 체급 이 등을 하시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체급 일 등은 아까 classic physique 이 등 하셨던 그 옆에 있던 그 선수님이십니다. 와, 진짜 멋지네요. 컨디션이 더 좋아졌어. 자, 이렇게 대회를 모두 끝마치고 저희는 위드 피트니스 센텀점에 운동하러 왔습니다. 우리 승재님, 팀 안티도핑 승재님께서 계신 근무하시는 센터입니다. 한번 보시죠. <laughs> 스테디. 오늘은 데드리프트와 팔 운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번 빠르게 보시죠. 자, 정관장의 데드 백팔십. 시즌 끝나고 백팔십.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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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죽겠어. 이야, 다음엔 제가 더 잘 들어보겠습니다. 딱 이 자세 잘 기억해주세요. 다음엔 더 잘 될 겁니다. 그 다음 저의 스승님이신 서동환 프로 선수님. 이야, 이 백칠십을 저렇게 가볍게, 이야, 열다섯 개를. 와. 자, 이어서 정관장 것도 한번 보시죠. 백육십입니다. 백육십. 가자. 잘하자, 잘하자.
야, 그래도 좀 늘었네요. 조금 늘었네. 백육십 열 방 안 됐었는데. 이야, 다행이다.
와. 몇 킬로야? 나 모르겠어. 팔십오, 육? 와. 진짜 바지 벗을 수가 없어가지고.
다음으로 이제 발 운동 빠르게 넘길게요. 그 다음 이두컬 케이블로 진행했고요. 보시면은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어, 더 많은 수축감을 주기 위해서 이두에 더 많은 사용을 하기 위해서 저렇게 움직이는 건데 다음에 제 운동 영상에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운동 다 하고 포토타임. 제가 그래도 오늘 이날 우리 형님들께 칭찬을 많이 들었습니다. 하, 얼마나 뿌듯한 날입니까? 제가 이천이십칠 년도에 이제 다시 시즌을 준비할 건데 그때 진짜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태권빌더 정관장 화이팅!
미쳤다.
광배근도 딱 보이면 약간 팔 굵어 보이고.
오. 와. 와. 끝.
자, 이제 운동을 다 하고 나왔고요. 이제 다 같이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아침에 식단한 이후로 한 열 시간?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 여덟, 아홉 시간 만에 밥을 먹습니다. 와, 비주얼 장난 아니죠?
낙지볶음.
낙지볶음. 이렇게 다 먹고 한참을 남자 셋이서 수다 떨다가 나왔습니다. <laughs> 자, 밥을 다 먹고 이제 승재님이 주신 껌을 씹으면서 진주로 출발. 자, 진주로 도착해서 얼른 집에 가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